우리는 매스컴을 통해 음주운전 소식을 들을 때마다 분노에 찬다. 이러한 기사나 영상 밑에는 꼭 음주운전자는 두 번 다시 운전을 못하게 해야 한다라는 댓글이 달리곤 하는데 진짜 그렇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다. 악사 손해보험사는 지난해 운전면허 소지자 천사백 명을 대상으로 운전자 교통안전의식 조사를 실시하고 지난 이십삼 일 결과를 공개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조사에 따르면 일 년 내 음주운전 경험이 없는 사람은 전날 음주를 한 경우 십일 퍼센트만 운전대를 잡았다. 반면 일 년 내 음주운전 경험이 있는 사람은 사십이 퍼센트나 전날의 음주와 상관없이 운전대를 잡는다고 답했다. 물론 전날 음주 여부를 가지고 다음날 운전을 책잡을 수는 없다. 하지만 한 번이라도 음주운전을 해본 사람은 이에 대한 경각심이 애초에 없는 사람인 것이다. 이들은 높은 확률로 음주 상태에서 다시 운전대를 잡을 것이다. 자신의 안전뿐만 아니라 다른 이의 안전까지 위협하는 자들에게 갱생의 기회를 주는 자비가 과연 필요할까?